여러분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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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이쪽을 보고 인사하시면 다시 해볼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아, 반갑습니다. 국내 유일 채널이 아닐까 싶은데요.
예, 예.
국내 유일, 국내 최초로 자연재난을 주제로 방송을 하는 한국자연재난티비입니다. 야, 오늘 제가 아주 어렵게 귀한 분 모시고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
예, 예, 예,
일단 저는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강아랑이고요. 부경대 명예교수이자 한국자연재난협회 미래기후연구소장이신 오재호 박사님 모시고 방송 함께하겠습니다. 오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저희가 첫 방송인데 이 시작부터 지금 뭔가 삐그덕삐그덕 소리도 나고, 근데 방송 시작하기 전에 지금 잠깐 카메라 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예. 예.
와,
이야.
예, 아주 멋집니다.
창밖에,
네, 저희가 지금 캐주얼한 카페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너무 예쁘게, 저희 이거 씨지 아니고요, 소품 아니고요, 진짜 눈이 내리고 있어요.
야,
지금은 너무 예쁘게 내리고 있지만 이게 재난으로 가지 않길. <laughs> 네, 오늘 예보상으로는 그 정도는 아니겠죠?
예.
네. 일단 어제 제가 아홉 시 뉴스에서 예보를 할 때는 서울은 눈이 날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금 눈 날리는 정도는 아니에요.
예,
<laughs> 지금 한눈에 봐도 엄청 쌓였어요.
이거, 이거, 이거 기상청도 큰일 났구만.
<laughs> 네. 아유, 이거는 또 편집 잘 해주시죠.
예.
네. <laughs> 네, 좋습니다.
예.
아유, 오늘 해주실 이야기 잘 준비가 되셨나요?
예.
아, 네, 좋습니다. 그럼 질문 들어갈게요.
예.
박사님, 근데 올 겨울에 정말 너무 춥습니다.
예.
아이, 세미 탄바부터 시작해서 올 초 들어서 너무너무 추운 나날들 보내고 있었는데요. 지금은 좀 풀렸지만 북극 한파로 인해서 폭설에 추위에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.
예. 예.
지구가 따뜻해지고 있어서 그렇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왜 그런 겁니까?
예. 그, 뭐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겨울이 너무 따뜻해져가지고 조금만 추워도 굉장히 추운 걸로 보입니다.
맞아요.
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지구 도처가 지금 더워지고 있는데, 그 제가 그 펭귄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요.
음. 네.
이 펭귄, 황제 펭귄 어, 어, 병아리입니다. 그 원래는 그 황제 펭귄이라는 게 그 흰색 와이셔츠에 검은 저 연미복 해서 예, 예.
아. 네. 네, 그래서 황제 펭귄이잖아요.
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더러워졌어요.
아이고, 황제가 아니라 이거는 어디 좀 빈민 같은 느낌으로.
그 이, 완전히 네.
<laughs> 네.
그래서 그 이유는 그 바닥에 보이는 것처럼 이게 눈으로 덮여 있어야 되는데 진흙 바닥에 대해서 지금 다 더럽혀져 있습니다.
아, 그러네요. 보통 펭귄은 빙하 위에 있어야 될 것만 같고 그런데.
네. 근데 단지 더럽혀진 게 문제가 아니고 이 펭귄의 깃털은 어, 방열은 잘 하는데 옷 추위는 잘 견디는데 방수가 안 돼요.
네. 네. 어, 어머.
그러면 이 옷이 젖어버리면 얘들은 얼어 죽는 거예요.
네. 그렇겠네요.
그럼 남극이 더워져서 펭귄이 얼어 죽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안타까운데 사실은 이것 말고도 금년도 이거 지금 다음에 보이던 이 그림은 어, 굉장히 호수로 보이는데,
그냥 얼핏 보기에는 되게 예쁜 호수 같아요.
네, 여기가 남극 대륙입니다.
에?
남극, <laughs> 예, 예.
남극 대륙이라고요?
대륙에 지난 여름에 약 한 육만 개 호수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
아,
뭐 비가 와서 만들어진 건 아니고 눈이 녹아서 이렇게 예, 만들어지고 있는 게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.
음,
보시는 것처럼 그 호수에 가면 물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
네.
어, 아름다운데 이게 굉장히 슬픈 <laughs> 이야기죠.
아, 마냥 좋아할 수만 없겠네요.
네, 이게 눈이 녹아서 그런 거니까.
음,
그래서 이글 아일- 아일랜드라고 해서 남극 대륙 그 꼭지에 있는 지도에 보면 나와 있는 반도 끝에 있는데, 거기에 보면 그 이월 달에, 작년 이월에 온도가 십팔 점 삼 도까지 올라갔어요.
네. 아, <gasps> 그러네요.
거의 우리 봄이나 가을까지. 예, 그렇게 해서 한 있어 그래서 예, 이십 퍼센트 정도 얼음이 녹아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이게 영화가 아니라 영상이네요? 야, 어, 너무 충격적입니다.
그래서 어, 그 다음에 보는 건 북극에 또 이제 마찬가지로 어, 그 해빙 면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구월 달이 가장 해빙이 작습니다.
네,
그러다가 이제 그 겨울이 진행되면서 얼음이 조금씩 늘어나는데, 그 그림에 보시면 점선으로 된 게 역사상 가장 얼음이 작았던, 네, 근데 그게 천구백십이, 어, 이천십이 년입니다.
네, 네,
그 다음에 푸른색으로 보이는 게 금년, 저 작년입니다.
네.
보시면 그보다도 더 작게 해서 기록적으로 얼음이 작은, 예, 그러니까 아래, 아래로, 예.
그러네요. 아, 네, 이 점선보다 더 아래쪽에.
그래서 그게 이제 앞으로 내년 되고 점차 이게 내려올 게 아닌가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아, 정말 걱정입니다.
그래서 어쩌면, 어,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여름철에 이때쯤 가면 북극에 얼음이 전혀 없는 그런 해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어, 정말 심각하네요.
그, 예, 그 이유는 뭔가 하면, 요거, 그 마지막에 보인 그림은 그 얼음의 나이입니다.
얼음의 나이요?
예, 예를 들면 얼음이 얼어서 오 년생도 있고, 사 년생, 삼 년생, 금년에 얼어서 금년에 녹으면 일 년생인데, 이 면적으로 보면 대부분 일 년생으로 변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아하,
그러니까 우리 산으로 치면 오래된 나무는 다 없어지고 풀만 사는 그런 형태로 가는 게, 그래서 이게 그 지구 전체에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면 그 이천이십 년은 이천십육 년이 아마 지금까지 기록 중에서 가장 더운 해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
그렇네요. 어, 네,
그런데 이천이십 년 기록을 보면 해마다 이 메달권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. 가장 일월에 가장 더운 해 금메달, 이월은 은메달, 삼월 은메달, 사월 은메달 뭐 등등 해갖고 이천이십 년에 메달권 밖에 가는 게 시월달 사 위, 그밖에 없습니다.
아하, 그거밖에 없고 다 메달권에 들었어요.
예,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 년 통틀어서 이천십육 년하고 공동 일 위입니다.
이천이십 년이 그만큼 더웠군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, 지구온난화는 분명해지는 것 같고요.
음,
그렇다는 것들은 이제 원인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과거에 수렵시대, 농경시대, 산업시대, 정보화시대, 지금 스마트 시대인데요.
음,
이 화살표가 위로 쭉 올라가게 돼 있죠.
네,
이게 우리가 필요로 하는 에너지 양입니다.
네,
그 세월이 갈수록 에너지가 점점점 더 많아지고 무언가는 에너지를 충당해야 되고 그렇습니다.
음, 네.
그 다른 예로 잠깐만 저희들 그 바꿔 보여드리면 왼쪽에 아주 그 횡차도가 작게 그림이 되어 있는데 저게 네, 정조대왕 그 화성 능행차도입니다.
아, 조선시대 건가요? 네. 음,
여기에 이 그림을 그대로 이제 우리가 숫자를 쓰면 대개 한 육백에서 칠백 명 정도가 그려져 있다 그럽니다.
네.
그러면 정조대왕이 하인은 아니지만은 그늘이 같은 사람이 육칠백 명 된다는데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형차 그걸 사람 인력으로 따지면 한 육백 명 정도 됩니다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소형차를 하나 운영한다는 것은 정조대왕급이다.
어, 아,
그리고 고속열차를 타면 그보다 백 배 더 많은 육만 명 하인을 두고 있는, 그러니까 우리가 에너지를 자꾸 쓸 수밖에 많이 쓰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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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피할 수 없는 그런 현상 같습니다.
아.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는군요.